안녕하세요. 이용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반려동물 영화제 축제에 와 있어요. 이 좋은 자리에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왔거든요. 동물보호법을 농림축산식품부에서 환경부로 옮겨달라고 얘기하러 왔어요. 이유는 농림축산식품부는 축산을 장려해서 식품으로 만드는 부서예요, 동물들을. 근데 지금 동물보호법은 좀 다른 문제거든요. 그래서 환경부는 지금 야생동물 보호를 하고 있고 야생동물 보호법이 있는 상황에서 날개가 다친 독수리는 고쳐서 생태계로 돌려보내고 또 뭐 호랑이 이런 애들이 우리 생태계에서 없어지면은 걔네들을 다시 애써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보호를 해서 다시 생태계에 풀어놓는, 우리가 다 같이 공존해야 되잖아요. 모든 동물들과 사람이. 그래서 우리는 환경부로 가길 원합니다. 지금 모든 농장 동물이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. 좁은 케이지 안에서 닭들이 너무 고통스럽게 있고, 그리고 좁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DDT나 살충제를 뿌릴 수밖에 없어서 우리 일반 시민들이 DDT 닭고기를 먹고 어린 아이들이 살충제가 들어있는 계란 프라이를 지금 해주고 있죠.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농림부가 너무 바쁘셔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문제를 지킬 수 있는 동물들을 키우는 곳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키우고 경찰이나 규제, 관리 이렇게 할 수 있는 부서를 환경부로 옮겨주시길 정말 부탁드립니다. 네.